안녕하세요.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. 이번 시간에서는 대퇴골 경부골절, 교통사고로 대퇴골 경부골절된 사례에 있어가지고 어떻게 합의금이 산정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퇴골 경부는요, 여기 대퇴골 보이시죠? 여기 대퇴골 이 목, 목, 목처럼 생겼죠, 그죠? 이 대퇴경부, 이 경부가 골절된 경우를 얘기하는데요. 이 대퇴골 경부골절 같은 경우에 무혈성 괴사가 일어나기 쉬워가지고 장기간 경과 관찰이 좀 필요합니다. 무혈성 괴사라는 게 이 대퇴골 경부가 좀 혈행이 좀 특이해요. 그 피가 흐르는 게 좀 특이해가지고 골절로 혈관 손상이 된 경우에 혈관 손상이 회복이 안 돼가지고 이 뼈에도 이제 피가 통하지 않습니까? 피가 안 통하는 거, 피가 안 통하면 어떻게 되겠죠? 그 조직이 괴사가 되겠죠. 썩는다는 얘기죠. 이렇게 피가 안 통해서 썩는다. 무혈성 괴사가 일어나기 쉬운 부위예요. 여기가 만약에 괴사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대퇴, 경부, 골두 이렇게 해가지고 고관절이 손상이 되겠죠. 그래서 대퇴골에 고관절, 인공관절 치환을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실제로 사고 나서 대퇴경부 골절을 입으신 분이 한 오 년, 십 년 뒤에 무혈성 괴사 나타나가지고 인공관절 치환을 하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대퇴골 경부골절 같은 경우에는 장기간 경과 관찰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위험한 부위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어쨌든 교통사고로 대퇴골 경부골절 났을 때 여러 가지 손해를 보지 않습니까? 치료비도 발생을 하고요. 입원을 장기간 하게 되고 뼈도 오래 붙으니까 치료기간도 길어지고 그만큼 정신적 피해도 많고 입원 기간 동안 일 못한 것도 있고 그리고 한동안 뭐 이런 고관절에 장애도 남을 수 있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손해가 생기게 되죠. 우리가 교통사고 피해자들은 손해배상을 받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일단 제가 손해배상 항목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손해배상은 피해자의 소득이나 과실, 장애에 따라서 모두 달라질 수 있는데요. 자동차 보험 약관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손해배상 항목은 크게 부상과 후유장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고요. 부상 항목 같은 경우에는 적극손해, 위자료, 휴업손해, 간병비, 기타 손해배상금 이렇게 다섯 가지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여기서 적극손해는 대부분이 이제 치료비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치료비는 본인이, 환자 본인, 피해자 본인이 받는 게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나머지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위자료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에 따른 상해 구분에 따른 급수에 따라서 지급을 합니다. 부상위자료 일 급 이백만 원부터 십사 급 십오만 원까지 급별로 세분화가 되어 있습니다.
여기서 해당하는 상해급수에 해당하는 금액이 위자료로 산정이 된다는 것이죠. 예를 들어서 상해급수가 이 급이다 했을 때 부상위자료 이 급 백칠십육만 원을 위자료로 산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휴업손해. 휴업손해는 우리가 입원 기간 동안 일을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소득이 감소가 되게 되죠. 이 소득 감소분에 대해서 팔십오 퍼센트를 지급합니다. 이 부분은 통원 치료하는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. 간병비의 경우 치료한다고 입원하게 되죠. 이 입원 기간 동안 상해급수 일 급에서 이 급인 경우에는 최대 육십 일, 삼 급에서 사 급인 경우에는 최대 삼십 일, 그리고 상해 오 급인 경우에는 최대 십오 일을 인정합니다. 이 간병비는 실제 지출한 간병인 비용이 아니라 도시 일용임금 기준으로 산정이 되고요. 이 금액은 현재 하루에 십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 책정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기타 손해배상금. 이 경우에는 식대랑 통원치료가 있는데, 식대 같은 경우에 하루에 뭐 사천삼십 원씩 나오는 그런 게 있는데 이런 경우는 좀 잘 없으니까 생략하고, 통원 하루당 팔천 원이 계산된다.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로 오십 일간 통원 치료를 했다. 그러면은 오십 일 동안 하루 팔천 원씩 해서 사십만 원이 기타 손해배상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후유장애 항목에는 위자료와 상실수익액이 있는데, 이 위자료 항목은 최대 팔천만 원부터 최소 오십만 원까지 그 장애, 노동능력 상실률별로 세분화가 되어 있고요. 이 장애 상실수익액 같은 경우에는요, 월 현실 소득액의 노동능력 상실률과 장애 기간에 해당하는 라이프니츠 계수를 곱해서 지급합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 모든 걸 설명드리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 장애 부분만 중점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대퇴골 경부골절 같은 경우에는요, 보통 고관절에 관절강직으로 평가를 하고요. 그때 해당되는 항목이 노동능력 상실률 십이 퍼센트 혹은 십오 퍼센트 이 두 가지 항목이 적용이 많이 되고요. 아까 말씀드린 인공관절 치환을 하지 않는 경우 대부분 한시장애로 평가를 합니다. 물론 인공관절 치환술을 했을 때에는 그 관절의 기능을 잃었다고 보기 때문에 영구장애로 인정이 돼야 되겠고요. 그러면 여기서 수술 안 한 경우에 대략적으로 어떻게 이 상실수익에 계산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대퇴골 경부 고관절 장애 평가에 있어서 한시장애가 적용될 때는요, 보통 한시 일 년, 이 년, 삼 년, 오 년 이렇게 부상의 정도나 실제 환자의 상태에 따라 가지고 그 기간으로 나눠서 평가를 합니다. 상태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으면 한시 일 년 정도 평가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보다 조금 심하면 이 년, 삼 년, 오 년 이렇게 인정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월소득 오백만 원인 사람이 교통사고로 대퇴골 경부 골절을 입고 십이 퍼센트의 한시 삼 년 장애를 받았다고 가정했을 때 이 자동차 보험 약관으로 계산되는 상실 수익액은 오백만 원 곱하기 십이 퍼센트 곱하기 삼십삼 점 삼육오칠 해서 대략 이천만 원 정도가 산정이 되고요. 여기에 위자료, 휴업손해, 간병비, 기타 손해배상금 등을 합했을 때 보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가 합의금으로 산정이 됩니다. 지금 말씀드린 사례는요, 이 사례에서만 해당되는 경우고요. 모든 손해배상은 다 다릅니다. 피해자마다 소득이나 과실, 장애 이런 부분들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되고요. 만약 교통사고로 대퇴골 경부골절 부상을 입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위 전화번호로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. 제가 상황에 맞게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